네, 여기서는 백도 그냥 말일자나한 칸으로 아이고, 중앙 쪽을 아이고, 두고 싶은데요. 흑이 끊긴 어렵다고 보는 거죠? 네, 여기를 나와서 끊는 것은 제가 백이어도 좀 싸울 만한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무슨 의미죠? 제가 웬만하면 잘안 싸우는데. <laughs> 네. 저 정도 싸움은 <laughs> 네. 자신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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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일곱, 아, 큰어 갑니다. 일단 강다정 선수도 좀 승부수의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지금 무난하게 연결만 하고 있을 때 네. 집으로 백이 앞서 있기 때문에 그래서 또 어쩔 수 없이 싸우는 거예요. 여기가 두터워지면 사실 흙이 여기를 막고 백이 받을 때한번더 살아야 되는 형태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런 것들을 흙이 막으면서 견디기가 음. 사실 두눈 입장에서는 쉽지가 않아요. 그냥 차라리 이런 쪽을 나와서 끊어서 음. 이곳에서 승부를 보는 게 낫죠. 네.